네, 우리 기독교는 잔치하는 종교입니다. 예수님은 천국에 대하여 비유로 말씀하실 때 자주 잔치에 비유하셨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22장에 보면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다라고 하셨고, 또 우리가 잘 아는 열 처녀의 비유도 10명의 처녀가 등불을 들고 신랑을 기다리는 혼인잔치로 그렇게 천국을 설명하십니다. 또 성경의 마지막 책인 요한계시록에도 천국을 어린 양의 혼인잔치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한 번은 그 C.S. 루이스에게 한 제자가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선생님, 성경에 나오는 천국은 죽지도 않고 영원히 산다고 하는데 그러면 그 인생이 얼마나 지루할까요? 이런 생각 해보셨습니까? <laughs> 예, 죽지 않고 쭉 사는데 그것도 심지어 천국에서는 예배만 드린다고 하는데 이게 얼마나 지루하겠습니까? 근데 그때 이 C.S. 루이스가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권태나 지루함은 타락한 인간에게나 있는 것이고 천국은 날마다 새롭게 만나는 첫사랑의 잔치라네. 기쁨으로 이렇게 가슴 설레이고 벅차오르는 감격으로 맞이하는 첫사랑의 잔치, 이것이 천국이다라고 비유했는데 그 설명이 참 아주 기가 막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첫사랑의 잔치가 천국이다. 세상 사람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을 도대체 무슨 재미로 사나 이렇게 간혹 물어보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것은 예수 믿는 기쁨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우리 간혹 교회에 오시는 분들 중에도 교회에 오면 무슨 이렇게 초상집에 온 것처럼 웃지도 않고 무조건 이렇게 엄숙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간혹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거룩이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그거는 거룩이 아니라 어떤 분의 표현처럼 거북한 것입니다. 제 생각에는 예수 잘 믿는 사람들은 얼굴 표정이 좀 이렇게 밝아야 됩니다. 또 이렇게 잘 웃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교회는 잔치하는 곳이고 또 신앙생활은 그 잔치에 참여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실 모든 예배가 다 거룩한 축제입니다. 기쁨의 잔치이고 또 은혜가 넘치는 구원의 잔치입니다. 오늘 읽은 말씀은 우리 예수님께서 들려주신 천국에 대한 비유입니다. 우리 15절과 16절 말씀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함께 먹는 사람 중에 하나가 이 말을 듣고 이르되 무릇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 하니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청하였더니.
여기 보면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하나가 하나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 곧 구원받고 천국에서 먹는 자가 복되도다라고 하자 주님은 이 비유를 통해서 천국에서 먹는 자, 하나님의 구원의 잔치에 참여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설명하십니다. 오늘 읽은 비유 말씀 우리가 다 익히 아는 말씀입니다. 이 중에서 좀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잔치를 열고 손님을 초대하는 이 집의 주인입니다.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열고 많은 사람을 청하였다라고 할 때 이 잔치의 주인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잔치에는 손님이 이렇게 많아야 됩니다. 그래야 좀 더 이렇게 신나는 잔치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잔치를 연 주인은 많은 사람을 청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잔치가 그렇습니다. 혹시 하나님 나라의 그 잔치가 비싼 뮤지컬 티켓이나 운동경기 입장권처럼 제한이 있다면 어찌 될 뻔했겠습니까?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천국문을 활짝 열고 누구나 들어오라고 초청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라는 말씀을 하시기도 하셨습니다. 자, 오늘 읽은 비유를 자세히 보면 주인은 한 번만 초청하지 않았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네 번을 종합적으로 초청했습니다. 또 초청하고 또 초청하고 또 하고 또 합니다. 네 번이나 계속해서 초청을 합니다. 이 계속되는 초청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초청이기도 합니다. 우리를 딱 한 번만 부르시고 이번만 부르고 이젠 다시는 없다 이렇게 하지 않으시고 두 번, 세 번, 네 번 계속해서 우리를 부르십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은 몇 번째, 몇 번째 초청에 아멘으로 이렇게 돌아오셨습니까? 지금 여기 우리가 이렇게 이곳에 있는 것은 이렇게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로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겁니다. 그 계속되는 하나님의 초청, 이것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또 이 비유에서 우리가 두 번째로 좀 주목해야 할 것은 초대된 사람들이 주인의 이 초대를 거절했다는 겁니다. 왜 거절했는가? 이유는 다 달랐습니다. 밭도 샀고 소도 샀고 또 장가를 가더라고 못 가겠다라고 합니다. 이들의 공통점, 모두 다 자기의 행복만을 눈앞에 두고 애쓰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왜 밭을 사고 소를 샀겠습니까? 더 많이 거두고 더 열심히 일해서 더 많이 쌓아두기 위해서입니다.
열심히 일해서 쌓아두면 그게 나한테는 최고로 행복한 것이다 생각한 겁니다. 왜 결혼했겠습니까? 행복하게 살고 싶기 때문에 결혼합니다. 물론 재산이 늘어나고 비즈니스가 잘 되고 결혼하면 어느 정도 행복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것들은 행복의 어떤 수단일 뿐이지 그 자체가 행복이 될 수 없습니다. 행복은 어디서부터 오는 것입니까? 우리가 읽은 비유에는 행복과 불행이 바로 주인에게 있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잔치를 벌여놓고 우리를 초청하시는 주인의 초대에 예 하고 응답하는 것, 다시 말해서 참된 행복은 주인이 준비한 그 잔치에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그 주인에게로 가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잔치를 준비하신 그분에게로 가는 것이 믿음입니다. 우리 찬송가에도 이런 가사가 있죠. 큰 죄에 빠진 날 위해 주 보혈 흘려주시고 또 나를 오라 하시니 주께로 거저갑니다. 믿음이란 하나님께 거저 가는 겁니다. 내 모습 이대로 그분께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분께 가지 않으면 행복이 있을 수 없습니다. 그분이 베푼 잔치에 참여하는 것이 참된 행복이고 또한 구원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비유에서 세 번째로 주목해야 할 것은 주인이 종에게 강권하여 데려오라, 내 집을 채우라 라고 명령했다는 겁니다. 우리 21절 말씀 이렇게 증언합니다. 종이 돌아와 주인에게 그대로 고하니 이에 집주인이 노하여 그 종에게 이르되 빨리 시내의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하니라. 초대한 사람들이 오지 않겠다고 하자 주인이 화가 났습니다. 그러나 주인은 포기하지 않고 종에게 시내 거리로 나가서 누구든지 만나는 사람 누구든지 다 데려오라고 말합니다. 종이 나가서 그대로 순종합니다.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도 잔치 자리가 다 차지 않자 주인은 다시 한번 명령합니다. 우리 23절 말씀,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과 산 울타리 가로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여기서 우리가 좀 이렇게 주목해야 될 단어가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라는 말입니다. 강권하여 데려오라. 자칫 잘못하면 이 말이 어떻게 좀 이렇게 폭력적으로 이렇게 들려올 수도 있지만 이 말은 간절함을 드러내는 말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곧 하늘 아버지께서 하늘잔치에 손님들이 가득 채워지기를, 그러니까 세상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기를 얼마나 간절하게 원하시는가를 잘 드러내주는 말이 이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핑계꾼들 앞에서 포기할 마음이 전혀 없으십니다. 왜 하나님은 이렇게 천국 잔치 자리가 채워지기를 원하십니까? 모든 사람이 다 구원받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에서 제외된 사람, 복음이 필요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가진 자든 못 가진 자든 하나님 만나야 행복합니다. 마치 나무는 땅에 그 뿌리를 내려야 살 수 있고 물고기는 물에서 살아야 행복하듯이 사람은 하나님 안에서 행복하도록 그렇게 창조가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이 비유에서 정말 놓쳐서는 안 될 중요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잔치집의 종들입니다. 잔치집에 사람들이 꽉꽉 채워질 때까지 주인은 종들을 계속해서 보내고 또 보냅니다. 그때마다 종들은 아무 군소리하지 않고 가고 또 갑니다. 하라는 대로 합니다. 한마디의 불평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 종들 때문에, 이름도 나와 있지 않는 이 종들 때문에 그 잔치자리에 사람들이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참으로 이 비유에서 가장 귀한 존재 중에 하나는 바로 이 이름 없는 종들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그린빌 가족 여러분, 우리 6월이 시작되었습니다. 날씨도 더워지고 반복적인 일상에 지루해지고 나태해지기 쉬운 시간입니다. 영적으로도 자칫 이렇게 매너리즘에 빠지기 쉽습니다. 우리 한 해의 반환점을 이제 도는 이 시점에 여러분, 올 한 해를 시작하면서 품으셨던 첫 마음이 지금 얼마나 남으셨습니까? 우리 6월을 시작하면서 우리의 마음에 영혼을 구원하라는 주님의 명령을 다시 한번 이렇게 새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종들처럼 정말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주인의 명령에 온전히 순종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우리의 몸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우리 이 예배당 안에 강권하여 데려다가 채우는 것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또 우리 각각 개인의 마음 속에 이런 주님의 은혜와 기쁨의 잔치가 날마다 계속될 수 있는 귀한 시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늘의 기쁨을 맛보는 사람으로 그렇게 6월 한 달 아주 신나게 기분 좋게 출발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잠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